물건을 보시면 자, 육십사 퍼센트죠. 이 회 유찰이 되는데 육십사 퍼센트예요. 삼 회 유찰이 되면은 오십일 점 이 퍼센트로 떨어지게 됩니다. 절반 가격보다 조금 높은 거예요. 근데 절반 가격 이하로 떨어졌을 때 접근하는 게 아니라 왜 절반 가격보다 조금 높은 이런 때 접근 전략을 내가 가져갔냐? 그 이유가 상권 자체가 지금 로데오 상권으로 예전부터 지금까지 안정적으로 탄탄한 모습이었고, 그리고 지금 업종 임차인을 만나보진 않았지만 임차인을 만나봤을 때 업종의 경쟁력을 놓고 봤을 때는 어, 나쁘지 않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결과는 종합적인 경기 상황도 포함이 되어 있는 거고요. 그리고 물건지의 위치, 입지를 얘기를 하는 거죠. 그 입지가 건물의 입지와 개별 호수의 입지, 이 두 가지를 감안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주변의 업종 형태, 상권을 이용하는 수요의 형태, 지금 현재 업종의 경쟁력, 이런 거를 전체적으로 놓고 봤을 때 상권이 안정적이고 탄탄하기 때문에 유찰을 더 많이 기다리는 것보다 내가 그냥 선점하는 그런 효과로 해서 일 회만 유찰 기다렸다가 최저 가격으로 접근하는 게 나한테는 조금 더 유리하겠다, 이렇게 판단을 내린 거예요. 자, 접근 전략 보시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높은 임대 수익률이에요. 제가 삼 회 유찰 때 접근하겠다라는 거에 어떻게 보면은 영향을 준 거죠. 지금 오천에 삼백삼십만 원을 내고 있는 임차인이 있습니다. 이 임차인이 일단 보증금을 다 하나도 못 받아요. 또 보증금을 다시 내야 되는 상황이고 임대료는 높은 상황입니다. 자, 현 임차인의 영업력, 재계약 여부 당연히 확인해 봐야 되겠죠. 만약에 임차인의 영업력이 그래도 뒷받침을 해주고 있는 그런 임차인이다라고 하면은 보증금에 관해서만 분할로 내가 받겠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임대료는 그 대신에 지금과 마찬가지로 삼백삼십만 원을 받았으면 좋겠다, 이렇게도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고요. 근데 지금 현재 상황에서도 수익률이 높은 편이에요. 여기에서 내가 욕심을 더 내가지고 보증금 낮춰줄 테니까는 삼백삼십이 아니라 삼백오십을 달라, 이렇게 얘기하면은 임차인의 거부감밖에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욕심을 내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 세 번째, 실투자금을 감안해서 입찰 타이밍을 확인을 해야 된다. 아무리 로데오 상권이라고는 하지만 현 감정가격 그리고 지금 임대 시세 이런 걸 전체적으로 놓고 봤을 때 임대 수익률은 상당히 높은 편이에요. 근데 감정가격보다 매매 시세로 놓고 봤을 때는 일억 이상 낮아져 있는 상황이죠. 아, 지금 예전보다 그래도 상권이 조금은 회복되는 모습이구나. 그러면은 지금 선점하는 게 겠다, 이런 결과가 나올 수 있는 거고요. 어, 예전에도 안 좋았는데 지금 별반 다르지 않거나 아니면 조금 더 안 좋아졌네? 그러면 선점하는 거는 의미가 없어요. 유찰을 한 번 더 기다리는 게 낫겠다. 이거에 따라서 내 실투자금이 얼마나 들어가는지 이걸 비교를 해보고 그 타이밍을 정해야 된다는 거죠. 자, 네 번째, 매도 타이밍입니다. 매도 타이밍 가장 중요하죠. 자, 사는 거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경매 같은 경우에는 높게 쓰면 돼요. 그럼 낙찰 받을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경매를 통해서 상가 투자하는 목적이 높게 입찰해가지고선 낙찰을 받겠다, 이 목적이 아닌 거죠. 최대한 저렴하게 접근을 해서 실투자금을 소액으로 들어가고 나중에 매도를 했을 때 차익을 크게 가져가는 게 이게 목적이잖아요. 처음 시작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경기 상황은 안 좋은 상황이 내년 상반기까지는 계속해서 이어질 겁니다. 어느 상권이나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상권별로 편차는 점점 심해질 거예요.
예전부터 지금까지 안정적인 모습을 가져가고 있는 상권이냐, 신도시에 새로 만들어진 상권인데 회복세를 보이면서 안정권을 갖춰가는 상권이 형성이 되는 이런 상권이냐, 그거에 따라서 매도할 수 있는 타이밍이 달라지는 거고요. 내가 매도하는 시점을 단기 목적으로 가져갈 건지 중장기로 가져갈 건지, 아니면 아예 장기적으로 그렇게 앞으로의 개발 상황들을 다 나는 영향을 충분히 받은 상태에서 매도를 하겠다, 이런 정말 긴 장기적으로 가져갈 건지, 이거를 판단을 내려야 된다는 거죠. 근데 이 판단은 내가 매수를 하고 낙찰을 받고 난 이후에 판단을 내리는 게 아니라 입찰을 하기 전에, 매수하기 전에 이런 조사들을 다 끝내놓은 상태에서 접근해야 된다는 거죠.